요즘 국제정세가 심상찮은데요. 이럴 때일수록 평화에 대한 염원이 간절해지죠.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행사 One Korea 피스로드 이천십구 통일대장정이 경남에서 열렸는데요. 무려 백삼십 개국 오십만 명의 세계인들이 함께 달리는 피스로드. 지금부터 자세한 소식 알아볼게요. 이천십삼 년 한일 삼천팔백 킬로미터 평화의 자전거 통일 대장정으로 시작된 피스로드 프로젝트는 남북 통일운동 국민연합 주관으로 전 세계 백삼십 개국 오십만 명이 참가하는 글로벌 평화축제인데요. 어제 경남도청 대강당에서 진행된 피스로드 이천십구 경남 통일대장정 출정식에는 박성호 경상남도 행정부지사, 김지수 도의회 의장, 박완수 여영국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행사를 축하했습니다. 이날 출정식은 개회선언을 시작으로 국민의례, 세계연합 종주단 환영식, 환영사와 축사, 평화 메시지 낭독, 통일의 노래, 만세삼창 순으로 진행됐고, 자전거 라이딩으로 진행된 이 부 행사에서는 도내 자전거 동호인 삼백여 명이 도청광장을 출발해 만남의 광장까지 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이날 박성호 행정부지사는 자전거는 두 발로 페달을 힘껏 밟아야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피스로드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염원하는 우리의 의지와 한민족의 저력을 세계 만방에 알리는 기회로 삼아 힘차게 달려가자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팔월 육일 제주와 충남에서 시작된 이번 국토대종주는 오는 십오일 임진각에서 대장정의 막을 내립니다. 경남에서는 유월 이십일일 거제에서 출발해 팔월 일일 남해와 하동에서 마무리되는 동안 도내 열여덟 개 시군에서는 피스로드 통일대장정의 열기를 이어갈 예정인데요. 도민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함께 한반도 통일과 세계 평화를 위해 기원해보아요. 피스!